색칠되어라. 얍!
와우.
자, 그럼 다음 거 색칠해볼까? 일단
색칠해줘라 해주세요.
네. 그래야 당연히 되니까. 색칠해줘라 얍을 안 외치면은 안 돼. 색칠해줘라 얍! <laughs> 됐다. 자, 이제 손을 색칠해볼까? 손은 좀 커서 마법이 살짝 느리게 될 것 같긴 해. 색칠해줘라. 그래도 색칠해줘라. 얍! 이야, 이번에도 됐다. 그러면은 연필을 색칠해볼까? 유후, 난 역시 마법을 잘 써. 색칠해줘라. 노란색, 노란색. 얍! 히히, 이번에도 됐다. 이번엔 필통을 색칠해볼까? 필통은 오로라색으로 하는 게 좋겠어. 그러기 위해선 이 세 가지 색이 필요해. 그러면 일단 돌려놓고. 자, 이제 돌리는 것도 끝났으니 마법 주문을 외워볼까? 색칠해줘라. 얍! 다 했다. 그럼 이제 색칠을 다 했으니까 정리를 해볼까? 이 세 가지 색을. 제일 먼저인 색깔부터 정리해봐야겠어. 하늘색부터. 보라색. 그리고 마지막 핑크색. <laughs> 와, 내가 그린 거.